어, 안녕하세요, Chaos입니다. <coughs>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욜로 요이치, 요이치에서 나온 블루투스 마이크고요. 색깔은 금색, 색깔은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검은색 색깔 검은색이랑 색깔 같은 경우 검은색, 금색, 뭐 red, rose gold 색깔, 뭐 핸드폰에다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요. 일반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처럼 하면 되고요. 제품 설명 특징 같은 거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좀 더 자세히 보면은, 아, 너무 이게 포커스 잡는 게 너무 오래 걸려. 색상은 골드, rose gold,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있다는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전후가 여기는 설명서, 조작법이랑 뭐 뭐가 안 될 때 이런 거 자세히 나와 있고요. 꺼내면은 이렇게 안에 충전 단자, 케이블, 별거 없, 없네요. 안에 마이크, 충전 케이블, 설명서 이렇게 세 개 끝이. <coughs> 별 설명 필요한 건 없지만 일단 전원 여기 보시면은 전원, 전원 버튼, 이거는 고음, 베이스 부분, 에코, 음악 조절, 볼륨, 이거 마, 마이크 볼륨 조절이거든요. 자기 마이크 음성 같은 거 이거 갖다가 조절할 수 있는 거고, 옆에는 스피커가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. 요 밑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그거 유에스비로 노래를 재생시킬 수 있게 된 것 같고요. 요거는 <coughs> 충전 단자. 요 위에 보시면은 음악 키고 끄고 할 수 있는 거, 플레이, 정지, 이전곡, 다음곡. 한번 켜보겠습니다. 꾹 눌리면은 이렇게 불 들어와요.
<coughs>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고요. 일곱, 일곱 가지 색깔로 들어온다는데 약간 밝으면 좀, 어, 마이크 에코 들어와서 다시 마이크 끄고 <coughs> 나중에 오던 상태에서 또 좀 더 확실하게 불빛 보여드릴게요. 그럼 <coughs> 지금 조명 끈 상태에서 블루투스, 이거, 아, 그거 마이크 한번 켜볼게요. 앞에 헤드 쪽에 불빛이 어떻게 들어오는가. 요렇게 요렇게 색깔 여러 바뀌니까는 미러 볼 같은 스피커 굳이 안 들고 다녀도 이렇게 조명 끈 상태에서 노래 부르면 좀 더 분위기 나겠죠. 이렇게 손에 들고 일단은 마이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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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이렇게 마이크 들어. 음악 해보면은 노래방 어플 찾아갖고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노래방 어플 실행시킨 다음에 음악 뭐 이렇게 이렇게 볼륨 여기 보시면 음악도 조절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음악 소리 작게 할 수 있고요. 크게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<coughs> 엠피쓰리로 음악 그거 하면은 잠시 음악이 지금 이렇게 음악이 재생되고 있는데
Well, darling, just dive right in.
스피커는 꽤 빵빵해요. 빵빵하고.
Follow my lead. Well, I found a girl,
여기 버튼 테스트 해볼게요. 버튼 눌리면은 음악 정지.
beautiful and sweet.
요거 한번 다음 거, 요거 이전 거,
I found a love for me.
이렇게 아, 아, 에코를 작게 넣으면 밑으로 내리면 에코가 별로 없고요. 안녕하세요. 에코 넣으면 많이 넣으면은 에코 지금 사-, 최대로 올렸거든요. 올리면 아, 이렇게 에코. 자기가 원하는 그걸 갖다가 조절해서 자기 원 취향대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. 근데 솔직히 노이즈 이게 조금 사-, 발생하긴 하는데 음악 좀 올려갖고 쓰면은 잘 안 들리긴 안 들려요.
In love, not knowing what it was. I will not give you up this time. Darling, just kiss me slow.
<coughs> 이렇게 한 손에 잡고 뭐, 뭐.
Your heart is all I own, and in your eyes, you're
끌 때는 이렇게 꾹 누르시면 꺼지고요. <coughs> 블루투스 연결 안 하더라도 마이크로서 그 사용도 가능하거든요. 블루투스 안 하면은 마이크 그냥 일반 노래는 대신에 안 나온 대신에 에코 뭐 자기 진행자처럼 마이크를 쓸 수 있고, 그냥 야외 같은 거 행사, 행사를 해야 되나? 가족들이 뭐 캠핑 가거나 뭐 이러면 같이 하나 들고 있으면 꽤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노래방 주변 노래방 없, 없는데 노래방처럼 뭐 놀고 싶다 하실 때 뭐 꽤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뭐 리조트 같은데 뭐 가족들이 친척이나 이렇게 같이 갔을 때 전에 블루투스 스피커 가지고 가서도 노래 부르니까 조금 그건 아쉽긴 한데 노래는 좀 나오긴 하는데 미러볼 스피커처럼 이런 거 갖고 왔는데 그건 아쉬운데 여기는 지금 불빛도 같이 나오니까는 <clears throat> 일석이조? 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에요.